생각, 감정, 행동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매일이 평화와 기쁨, 풍요로움으로 가득 찬 무한한 가능성의 힘의 장을 활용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공상과학 영화의 줄거리가 아니라 12가지 보편적인 삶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는 강력한 현실입니다. 이러한 기본 원칙은 우주와 우리의 상호작용, 그리고 실제로 우리 존재의 구조를 지배합니다. 이 법칙을 숙지하면 인생의 여정을 더 쉽게 탐색하고 장애물을 기회로 꿈을 현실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신성한 하나됨의 법칙. 신성한 하나됨의 법칙은 우주의 초석입니다. 이 법칙은 우리 모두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광대하고 복잡한 우주 거미줄의 일부임을 선언하는 기본 법칙입니다. 모든 원자, 모든 별, 모든 생각, 모든 행동은 이 거대한 통합 태피스트리의 중요한 조각입니다. 이 모든 것이 서로 깊숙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나요? 물 한 방울이 바다에서 분리될 수 없는 부분인 것처럼 여러분도 우주에서 분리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 통일성, 이 신성한 상호 연결성을 포용하려면 관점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고립된 개체가 아니라 우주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자신의 생각, 감정, 행동이 우주의 그물망에 울려 퍼져 우주에 영향을 미치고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인식하세요. 이러한 이해는 공감과 친절을 키워 우리 자신뿐 아니라 모든 존재를 고양하고 유익하게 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장려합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세요. 한 번의 친절한 행동이 연못의 잔물결처럼 퍼져나가는 긍정적인 사건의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촉매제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자신을 모두와 하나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통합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노력하세요. 이것이 바로 신성한 하나됨의 법칙을 마스터하는 길입니다. 저명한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인간은 우주라고 불리는 전체의 일부이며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 부분입니다. 그는 자신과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나머지 부분과 분리된 것으로 일종의 의식의 착각으로 경험합니다. 이 인용문은 신성한 하나됨의 법칙의 본질을 완벽하게 요약하고 있으며 분리되어 있다는 환상을 초월하여 우주와의 상호 연결성을 포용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진동의 법칙은 가장 실체적인 사물부터 가장 추상적인 생각까지 삶의 모든 것이 진동이라고 가정합니다. 우주의 각 입자는 아무리 작아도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도 고유한 주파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높은 주파수에서 진동하고 부정적인 생각은 낮은 주파수에서 진동합니다. 진동의 법칙을 마스터한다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이 내면의 진동을 반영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생각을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진동 주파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따라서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정성, 긍정, 사랑은 높은 주파수에서 공명합니다. 우리가 진실할 때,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사랑을 발산할 때 우리는 진동 주파수를 높이고 우리의 삶의 경험은 이 진동 주파수의 상승을 반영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뉴에이지 철학이 아니라 양자 물리학이 뒷받침하는 교리입니다. 니콜라 테슬라의 말을 인용하자면 우주의 비밀을 찾고 싶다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세요. 이는 진동의 법칙을 아름답게 요약한 것으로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욕망의 주파수에 맞출 때 진정으로 우리 자신의 현실의 주인이 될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행동의 법칙. 행동의 법칙은 꿈과 열망은 행동하려는 의지와 결단 없이는 헛된 것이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명합니다. 모든 지식이 있어도 행동이 없다면 엔진은 있지만 연료가 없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이 법칙은 단순히 영감을 기다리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욕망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동이 생각, 꿈, 감정, 말을 뒷받침해야 한다고 가정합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유명한 말처럼 잘하는 것이 잘 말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목표와 열망에 부합하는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행동을 일관되게 취하는 능동적인 사고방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하고 삶의 모든 측면에서 성공의 길을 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법칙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목표를 향해 꾸준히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이는 하룻밤 사이에 획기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추진력을 쌓고 현실에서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꾸준하고 점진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매일 15분을 투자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매일 감사일기를 써서 긍정성을 키우는 것처럼 간단한 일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관리 가능한 작업으로 세분화하는 것은 목표 달성을 향한 여정을 덜 벅차고 더 달성 가능하게 만드는 강력한 전략입니다. 행동은 내면의 생각 세계와 외부의 성취 세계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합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꿈을 실현하는 데 한 걸음 더 가까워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중국 속담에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대응의 법칙. 또 다른 만유인력의 법칙 중 하나인 대응의 법칙은 있는 그대로, 없는 그대로라는 개념을 요약한 것입니다. 즉, 우리의 외부 현실은 우리의 내면, 세계, 생각, 태도, 신념 및 감정을 반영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 긍정적인 일이 일어나는 것 같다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우연이 아닙니다. 거울이 우리의 모습을 비추듯 우주는 우리의 내면 상태를 외부 환경에 반영합니다. 그렇다면 이 법칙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부정적인 사고 패턴에 갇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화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인식 첫 번째 단계는 부정적인 사고 패턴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고 패턴에서 도망치지 말고 인정하세요. 바꾸기. 부정적인 생각을 확인했다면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세요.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없어라는 생각 대신 나는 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긍정의 말. 매일 긍정의 말을 사용하세요. 이는 부정적인 생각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는 긍정적인 말입니다. 나는 성공했다 또는 나는 정기적으로 풍요를 끌어당긴다라고 말하면 사고방식이 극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시각화. 원하는 긍정적인 결과를 시각화하세요. 이 방법은 내면의 상태를 변화시키고 결과적으로 외부의 현실을 변화시키는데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감사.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는 잘못된 것에서 옳은 것으로 초점을 전환하는 강력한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통합하면 단순히 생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설계자이며 원하는 대로 인생을 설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러니 걸작으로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원인과 결과의 법칙. 흔히 인과의 법칙이라고도 불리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은 우주를 지배하는 중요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모든 선택은 마치 도미노처럼 일련의 사건들을 일으킵니다. 한 번의 작은 밀기로 연쇄적인 반응이 시작됩니다. 도미노 효과를 관찰해 본 적이 있다면 각 조각의 낙하가 그 앞의 조각에 의해 발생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행동과 선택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친절한 말 한마디가 미소로 이어지고 그 미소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어 선행을 베풀게 하는 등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동의 파급 효과입니다. 한 지점에서 시작된 우리의 행동은 외부로 파급되어 우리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삶에 영향을 미치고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행동을 선택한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내리는 모든 선택이 친절, 사랑, 선의에 의해 이루어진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파급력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이를 실천해 봅시다. 아무리 사소한 행동이라도 중요한 것이므로 주의를 기울이세요. 분노보다는 친절을, 미움보다는 사랑을, 부정보다는 긍정을 선택하세요. 여러분의 행동은 고립된 것이 아니라 연못에 던져진 조약돌과 같아서 초기 영향의 지점을 훨씬 넘어서는 파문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행동을 선택함으로써 여러분은 자신의 삶과 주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의 연쇄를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우리 모두가 추구하는 목표가 아닐까요? 긍정과 사랑, 행복으로 가득 찬 삶 말입니다. 보상의 법칙. 보상의 법칙은 우리 존재의 구조에 깊숙이 자리 잡은 심오한 원칙입니다. 이 법칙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 수확을 기대하며 씨앗을 심는 농부처럼 여러분의 행동, 생각, 감정은 여러분이 우주에 심는 씨앗입니다. 그 수확은 삶의 결과와 환경의 형태로 여러분에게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 친절과 관대함의 씨앗을 심으면 그 대가로 사랑과 선의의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정이나 이기심의 씨앗을 심으면 수확이 훨씬 덜 유쾌할 수 있습니다. 이 법칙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황금률을 직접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보상의 법칙은 또한 우리 삶에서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을 맞추라고 간청합니다. 항상 받기만 하고 베풀지 않는다면 자신과 자신의 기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항상 받기만 하고 베풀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의 공헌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은 주고받음의 미묘한 균형입니다. 이는 삶, 인간관계, 비즈니스, 심지어 자신과의 관계 등 다양한 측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에서는 투자 수익을 기대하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사랑, 존중, 친절을 베풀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기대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삶에서 무엇을 심고 있는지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받은 만큼 베풀고 있나요? 원하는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씨앗을 심고 있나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보상의 법칙이 항상 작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매력의 법칙. 가장 잘 알려진 보편적인 법칙 중 하나인 매력의 법칙은 끌리는 것은 끌어당기는 것과 같은 심오한 원리에 따라 작동합니다. 이 법칙은 당신이 집중하고 믿는 것은 무엇이든 당신의 삶으로 끌어들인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능동적 시각화는 매력의 법칙의 도구 상자에서 매력적인 기술입니다. 간단히 말해 원하는 결과에 대한 상세한 정신적 이미지를 만드는 연습입니다. 꿈을 적극적으로 시각화하면 감각과 감정이 활성화됩니다. 꿈을 눈으로 볼 뿐만 아니라 마음속으로 느끼고 만지고 실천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당신의 의도에 대한 강력한 신호를 우주에 보내어 당신의 진동 주파수를 욕망의 진동 주파수와 일치시킵니다. 하지만 시각화만으로 충분할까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꽃이 만발한 정원을 상상만 하고 씨앗을 심지 않는 정원사를 상상해보세요. 그의 생생한 상상력에도 불구하고 행동이 없다면 그의 정원은 꿈으로 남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매력의 법칙은 시각화 그 이상을 요구합니다. 시각화와 일치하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에서 실천이 시작됩니다. 구체화란 집중적인 행동을 통해 꿈을 현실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특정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시각화했다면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꿈에 그리던 직장에 취직하는 것을 시각화했다면 이력서를 업데이트하고 기술을 연마하고 적절한 사람을 만나기 위한 네트워킹도 시작해야 합니다. 본질적으로 매력의 법칙은 마음의 힘과 몸의 행동 사이의 춤입니다. 욕망을 시각화하고 그것을 믿고 그것을 향해 행동하세요. 우주는 항상 귀를 기울이고 있으며 여러분의 생각, 감정, 행동이 곧 여러분의 메시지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우주에 어떤 진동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가요? 에너지의 끊임없는 변화의 법칙. 우주의 가장 근본적이고 매혹적인 법칙 중 하나는 에너지의 영구변환 법칙입니다. 간단히 말해 이 법칙은 에너지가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하는 상태에 있다고 가정합니다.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에너지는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물을 가열하면 수증기로 변하는 것처럼 우리가 즐기는 생각도 결국 물리적 현실로 나타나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의 끊임없는 변화의 법칙을 활용하는 열쇠는 우리가 이 에너지를 제어하고 지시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 신념, 감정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향해 끊임없이 흐르는 에너지를 조종하는 방향타 역할을 합니다. 긍정적이고 힘을 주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이 에너지를 우리의 열망에 부합하는 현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명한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파괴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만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생각을 의식적으로 지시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안팎의 에너지에 영향을 미쳐 현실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의식적으로 당신이 원하는 삶을 향해 에너지를 향하고 있나요? 아니면 에너지가 흩어져 우연한 현실로 이어지도록 방치하고 있나요? 언제나 그렇듯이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상대성의 법칙. 상대성의 법칙은 우리에게 관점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이 법칙에 따르면 각 사람은 내면의 빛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일련의 상황이나 문제를 받게 됩니다. 자신의 상황은 다른 상황에 비해 상대적인 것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나에게는 어렵거나 힘들어 보이는 일이 더 어려운 상황을 경험한 다른 사람에게는 쉬워 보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특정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행복을 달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른 사람의 중요한 문제와 비교했을 때 자신의 문제가 더 작게 느껴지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이 바로 상대성 법칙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법칙은 항상 더 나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며 이를 통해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보다 긍정적인 태도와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감사에 대해 말하자면 상대성 법칙은 비교의 함정에 대한 강력한 해독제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고 그 결과 부족하거나 부적절하다고 느끼는 대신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데 집중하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각자의 독특한 인생 여정에 대한 감사와 감사는 우리 각자의 길에 머무르며 각자의 길을 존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은 상대성 법칙을 이용해 관점을 바꾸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고 있나요? 아니면 끝없는 비교에 갇혀있지는 않나요? 모든 것은 상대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식이 당신의 현실을 형성합니다. 극성의 법칙. 극성의 법칙은 우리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에는 이중성이 존재한다고 가정합니다. 모든 성공 뒤에는 실패가 있습니다. 모든 실패 뒤에는 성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도전에는 기회가 있습니다. 이 법칙은 대조적인 힘의 상호 연결성을 인정하고 각 극이 성장과 변화를 위한 다양한 가능성을 제공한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촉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직면하는 어려움을 생각해 보세요. 모든 어려움은 그 안에 그에 상응하거나 더 큰 혜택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이 이분법을 수용하면 어려움을 디딤돌로 바꾸어 인생의 고비와 고비를 헤쳐나갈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순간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성장의 기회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명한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말처럼 나를 죽이지 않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이 인용문은 극성의 법칙의 본질을 요약한 것입니다. 모든 부정적인 경험에는 긍정적인 변화의 잠재력이 내재되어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극성의 법칙을 활용하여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고 계신가요? 리듬의 법칙. 리듬의 법칙은 인생의 필연적인 밀물과 썰물, 성공과 실패, 최고점과 최저점, 성장과 쇠퇴에 피할 수 없는 주기를 말합니다. 계절이 바뀌고 낮이 밤으로 바뀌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자연스러운 리듬을 따릅니다. 인생은 직선적인 길이 아니라 각각 고유한 교훈과 성장의 기회가 있는 일련의 봉우리와 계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리듬을 인식할 때 우리는 변동과 평화를 이루고 인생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쇠퇴의 시기는 실패가 아니라 다음 성장과 번영의 물결을 위한 길을 닦는 인생 리듬의 자연스러운 요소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좌절을 인생의 리듬 흐름의 일부로서 필요한 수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인생의 자연스러운 리듬에 맞출 수 있을까요? 첫째, 이러한 주기의 존재를 인정하고 모든 다운스윙 뒤에는 업스윙이 뒤따른다는 사실을 아는 것입니다.
둘째, 새벽이 오기 직전에 밤이 가장 어둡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정서적 회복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또한 지나갈 것이며 모든 경험은 일시적이라는 것을 알고 현재의 순간의 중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리듬의 법칙을 받아들이고 어려움을 파괴적인 좌절이 아닌 자연스러운 리듬의 변동으로 바라보고 있나요? 인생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는 여러분의 능력이 여러분의 존재의 음악을 형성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러니 계속 춤을 추고 계속 성장하고 계속 진화하세요. 성별의 법칙. 성별의 법칙은 우리 각자의 내면에는 남성적 에너지와 여성적 에너지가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믿음을 바탕으로 한 필수적인 보편적 원리입니다. 이 법칙은 신체적 성별이나 사회적 역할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내면에 존재하는 에너지적 특성에 관한 것입니다. 남성적 에너지는 종종 행동, 논리, 힘, 자기 주장과 관련이 있으며 여성적 에너지는 직관, 양육, 창의성, 수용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법칙을 수용하려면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이중 에너지를 이해하고 조화시켜 삶에 대한 총체적인 접근 방식을 만들어야 합니다. 창조의 과정에서 이러한 에너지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남성적인 에너지는 행동을 시작하고 아이디어를 추진하며 여성적인 에너지는 아이디어를 키워서 성장하고 구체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느 쪽이 다른 쪽보다 우월하거나 열등한 것이 아니라 상호 의존적입니다. 어느 한쪽 에너지를 무시하거나 억압하면 불균형을 초래하고 개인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이러한 에너지를 조화시키는 것은 개인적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두 가지 에너지를 모두 구현함으로써 우리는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고 삶을 보다 효과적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중국 철학자 노자의 말, 즉 타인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자신을 아는 것이 깨달음이라는 명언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젠더 법칙의 지혜를 활용하고 있나요? 내면의 남성적 에너지와 여성적 에너지를 조화롭게 조화시키고 있나요? 이 균형을 잡는 것은 인생 자체를 마스터하는 데 필수적인 측면임을 기억하세요. 12가지 보편적인 삶의 법칙을 살펴보는 여정에서 우리는 우리 존재와 우주 자체를 지배하는 복잡하지만 심오한 원리를 탐구해왔습니다. 진동의 법칙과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현실로 나타날 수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또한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의 거울링을 의미하는 대응의 법칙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행동의 중요성과 필연적인 반향을 가르쳐주는 보상 법칙과 인과 법칙을 인식했습니다. 우리는 삶의 대조와 비교를 조명하는 상대성 법칙과 극성의 법칙을 인정했습니다.
우리는 에너지의 지속적인 흐름과 주기적 특성을 설명하는 에너지의 끊임없는 변화의 법칙과 리듬의 법칙을 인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안에 있는 남성 에너지와 여성 에너지의 균형을 강조하는 성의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말을 빌리자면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그것이 전부입니다. 원하는 현실의 주파수를 맞추면 그 현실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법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이 법칙의 힘을 활용하고 의식적으로 생활에 적용하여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는 현실을 만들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 법칙을 받아들이고 이해하여 깨달음과 성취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이 12가지 보편적인 법칙을 마음껏 활용하면 여러분은 자신의 운명의 주인입니다.